자, 오늘부터는 이획부수 중에서 입구자, 입구자를 부수로 하는 한자를 살피, 살피러 갑니다. 입구자, 이건 뭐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걸 부수란 글자가 상당히 많아요. 입구, 입구자를 부수란 부수가. 근데 입구자를 보면은 요거 이제 입이란 거 다 알죠. 입구자. 근데 문제는 입을 왜 이렇게 네모 형태로 그렸느냐. 이제 이런 또 의문이 들 겁니다. 이게. 하긴 눈도, 눈은 이렇게 하고 여기 눈동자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는데 요거 눈을 한자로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요걸 상형한 게 요 글자다. 이렇게 일하는데 이것도 조금 그 이상한 게 눈목자는 왼, 왼편에서 오른편 이렇게 누웠잖아요. 이렇게. 근데 요건 섰어. 이렇게. 이렇게 세웠어. 이렇게 세우고 여기다가 눈동자 두 개를 집어넣은 거라 이게. 제대로 하려면은 이렇게 누, 누인 상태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눈목자하고 같은 게 아닌가, 눈하고 같은 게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 요거는 그물망이라 그래. 이제 그물망. 원래 그물망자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X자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건데 요걸 이렇게 이제 변형시킨 거죠. 근데 어쨌건 눈은 옆으로 누웠는데 세웠어요. 이렇게. 그래서 옥편에 보면은 요거하고 요거 같은 글자로 봐요. 또 이렇게 써놓고 그물이라고 써놓고 또 눈으로, 눈으로도 보고 이제 그렇게 돼요. 어쨌건 눈의 모습을 그린 게 이제 눈 목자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입의 모습인데 입이 이렇게 네모진 게 아니잖아요. 입이. 입은 대개 한일자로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 요게 눈, 입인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전혀 닮지 않았어요. 근데 입은, 입은 전부 다 입구자 이렇게 써요. 그럼 왜 이렇게 쓰느냐? 이제 그런 이유가 있겠죠. 저 입구 이렇게 하니까 입만 가리킨 걸로 알아요. 그게 아니고 모든 게 들어가고, 그러니까 모든 것 중에서 유형, 유형체가 들어가고 나오는 입구를 말한 거죠. 입구 이렇게. 그걸 이렇게 그린 거죠. 그럼 이건 결국 뭘 말하냐면은 열십자 두 개가 겹친 거거든. 열십자가 하나 겹치면은 이렇게 되고 두 개가 겹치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서 우수를 떼어버리고 남는 거.
그 입구자는 결국은 뭐냐면 열십자가 두 개가 겹친 거라, 이게. 이렇게. 이제 그걸 이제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이렇게. 구는 입구라는 데서도 알 수 있듯이 사람의 입을 그린 문자다. 그러기에 구자에는 말을 하다, 뭘 먹다, 이제 그런 뜻이 들어있는데, 이거 수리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두 개의 십자, 이렇게 한 쌍이죠. 한 쌍의 십자가 겹치면서 생긴 모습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제 이런 생각도 내가 천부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게 들어온 거지. 천부경을 연구하지 않으면 이런, 이런 생각을 못 하죠. 천부경에는 지일이라 했잖아요. 하늘은 일이고 땅은 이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그리고 요거는 하나기, 때, 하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속 하나가 이렇게 가봤자 동그라미밖에 안 돼, 이게. 하나밖에 안 돼요, 이게. 근데 이건 두 개니까 이게 가고 이렇게 가고 또 하나 이렇게 가고 하면은 겹친 데가 열십자가 두 개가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땅에서는 모든 것이 음과 양 둘로 이루어졌는데 그 음과 양이 형, 형태를 이루면은 반드시 열십자가 두 개가 겹치는 모습, 즉 입구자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걸 상징한 게 입구자가 아닌가, 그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같은 공부를 해도 어, 입체적으로 보는 게 있고 평면적으로 보는 게 있고, 수리적으로 본다고 하는 거는 평면적으로 보는 거죠. 아무튼 그 입구자를 붓수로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뭐 구강, 구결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걸 하나하나 살펴보죠. 첫 번째 나오는 게 구강, 구강 검사한다. 이제 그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 네. 이때 강자, 이 강자, <clears throat> 이 강자는 속이 이제 텅 비었다. 이게, 이게 다리지만 육다를 했잖아요. 이렇게 고기 육을 가리킨다. 육 속에 텅 비었다. 육이 텅 비었다. 그러니까 속이 텅 비었다 해서 속빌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보면 어, 여기는 속빌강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달월자는 육을 가리킨다고 하는 거고, 이제 빌공자, 빌공자, 이제 요 빌공자하고 장인공자하고 합해서 그 빌공자가 됐죠, 이게. 그러면은 요게 구멍이 혈이고, 요거는 만들 공자. 텅텅 비, 이렇게 비었다. 이렇게 텅 비었지만은 그 속에다가 뭐 만드는 장인 공자를, 장인 공자를 집어넣은 걸 보면은 옛 사람들도 하늘이 텅텅 빈, 빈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속에서 무언가 만들어진다는 걸 이제 알았다는 얘기죠. 근데 그것이 하늘과 땅을 하나로 이어질 적에 뭔가 만들어진다. 이제 그렇게 또 표현을 했죠, 이게. 또 구멍 혈자를 보면은 그게 지붕을 가리킨다 그랬죠. 직면자 또는 보호할 면자. 그 무엇을 보호하느냐 보니까 여덟 개를 보호하더라. 그러니까 삼극이 참 다 벌어지면 여덟 조각이다. 팔 개를 보호하는 게 구멍이다. 그래서 왜 보호하느냐면 그 팔 개에서 여덟 개에서 모든 게 다 만들어진다. 그런 의미가 구멍, 빌공짜에 들어있는데 그것이 이제 이렇게 살을 가리키는 다룰자 같으면 살 속에 비었다. 속이 비었다. 이제 그런 의미라 했죠. 그러니까 구강이라고 하는 거는 입구자에다가 이게 속이 비었다. 입속이 비었다. 그렇게 입안에 빈 곳, 곧 소화관의 맨 앞 끝부분. 그래서 입에 그 목구멍에 이르는 부분. 그러니까 그, 어, 입 끝에서 소화관까지, 식도까지. 그 텅 빈 구멍, 그걸 갖다가 구강이라고 부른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설명을 이렇게 한 거죠. 지금. 근데 구멍의 혈자를 보면은 예전에 그 사람들이 살던 동굴 입구, 동굴 속에 살, 집이 없으니까 동굴에 살았는데 그 동굴 입구하고 그 주변에 나뭇가지가 많이 늘어져 있거든요. 그걸 그린 모습이다. 근데 그걸 그렸는데 왜 하필이면 여덟 팔자냐 그 얘기예요. 그 요거는 직면자라고 했는데 사람을 보호하는 집의 기능을 하는 어떤 불 같은 거, 그런 걸 가리킨 거고, 요거는 나무들이 벌어진 모습이다. 나무들이 벌어진 걸 여덟 팔이라고 했느냐 하면 다 벌어지면은 삼극이 죄다 벌어지면은 팔수로, 팔수가 최대치가 되기 때문에 그렇더라. 또 그런 것도 또 설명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구결, 입구자하고 요거는 이제 이별한다. 이별할 결, 이렇게. 그 입으로 이별한다. 뭐 이제 그런 말이 되네. 입으로 이별한다.
그 입에서 떨어진다. 뭐 이제 그런 말이 되는데, 이제 한문을 읽을 때 그 뜻을 갖다가 위해서 각 구절 아래 달았던 문법적인 요소를 통해서 가르친다. 이제 그랬거든요. 근데 이 결자를 보면은 여기 이별할 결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이별한 게 결별한다 할 때 요 결자를 써요. 지금 보는 요 결자고 이별자, 떨어질 별자 이렇게 떨어진다 이제 그런 말이죠. 이게. 근데 <clears throat> 이별하는 걸 왜 이렇게 쓰느냐? 우선 말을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말씀 원자를 집어넣은 거고, 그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거, 요게 쾌자라죠. 쾌. 이제 주역에 보면은 위에는 태괴가 이렇게 있고 밑에는 천, 건천괘가 이렇게 있어요. 요게 위에 있는 거는 연못택자, 요건 하늘천자 해서 택천쾌라고 그래요. 요 괘의 이름이 쾌, 쾌계라, 쾌계. 그때 요 쾌자를 써요. 이때 쾌는 이제 터놓는다고 얘기해요. 뭔가 꽉 막혔던 것 같다가 터놓는다. 그래서 터놓을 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요걸 보면은 요게 왜 쾌계가 되느냐면은, 자, 전부 다 이렇게 다 터놨어요. 이렇게. 근데 맨 끝에 가서 막혀버린 거예요. 음이니까. 이건 양이니까 다 터, 터, 뻥 터진 거고, 음이니까 막힌 거고. 그러니까 맨 위에 하나가 음이라는 놈이 딱 막고 있어서 다 터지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걸 뻥, 요 마지막 음을 갖다가 사, 이제 터놓는다 그 얘기예요. 이게. 요걸 터뜨려 버린다 해서 터놓을 쾌라고 한 거죠. 요건 뭐 음이 맨 마지막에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밑에서 전부 다 양에 의해서 쫓겨갔죠. 이게 음이 쭉쭉 밀려서 올라가고 맨 마지막에 이제 남아있는 그걸 갖다가 쾌라고, 쾌계라고 부른다. 이거는 음의 입장에서는 가장 약한 음이죠. 이게. 그래서 마지막 간당간당, 목숨이 간당간당 이제 그런 상태를 갖다가 쾌계라고 불러요. 근데 요 쾌자가 요걸 터버린다 해서 터놓을 쾌라고 한다는 말이죠. 이게. 그래서 말씀으로다가 마지막을 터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별한다 할 때도 요, 요걸 쓰고, 그러면 이제 이 결자는 말씀이 터놓은 상태를 가리킨 것인데, 이게 육십사 기 중에서 마흔세 번째 해당하는 택, 택천쾌를 가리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음이 매우 위험한 상태에 처한 모습이다. 이때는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그걸 상징한 게 요 쾌자예요. 근데 쾌자를 보면은 요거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가운데 앙자고, 가운데 앙자는 이렇게 이제 멀경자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크게 덮어 씌운 모습이라. 그건 이제 큰 대자를 갖다 덮어 씌운 거죠. 이게. 이게 가운데 앙이라고 하는 거고, 요거는 뭐냐면 요걸 갖다가 터버린 거예요. 이걸 왼편에 있는 거. 그래서 왼편에 있는 걸 트고 큰 대자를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그 요게 있으면은 가운데 앙이고, 요게 터져버리면은 터놓을 쾌자가 돼요. 이게. 이렇게 터놓았는데 어디를 터놓았느냐 보니까 왼편을, 왼편을 터놓은 거예요. 그죠? 왼편을. 그러면 왼편을 터놨다는 얘기 뭐냐면 왼편이라고 하는 동방이라 이게. 오른편은 서방을 말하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다 막힌 건데 터놔버리니까 빛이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그죠? 빛이 들어오게끔 터놨다. 그 음을 갖다 차단을 해버렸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설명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때는 그 음이 이렇게 꽉 막히, 막히고 사방이 전부 다 막혔을 때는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그걸 왼편에 가운데 앙자 중에서 왼편을 갖다가 터놓은 쾌자로 써놨다. 왼편은 태양이 힘차게 솟는 동방을 가리키고, 큰 대자는 사람이 팔을 벌리고 크게 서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꽉 막힌 그 모진 국면을 갖다가 뚫고 힘차게 솟아나는 결단을 상징하는 문자다. 이제 그렇게 본 거죠. 그래서 그 이별한다. 확실하게 결단을 내린 모습이기 때문에 이별한다, 또 끊어버린다, 헤어진다. 이제 그런 의미가 붙, 붙게 된 거죠. 그래서 요거는 말씀으로 터놓는 거고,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거는 물로 터놓는 거예요. 이게. 물로다가 깨끗하게 터놓을 때 이게 터질 결이죠. 이게.
우리가 어떤 걸 결정하다 할 때는 이게 아니라 이제 요, 요 글자를 쓰죠. 이렇게 깨끗하게 쓸어버린다. 요거는 말씀으로 쓸어버린다. 그래서 결정을 한다 할 때는 요, 요 글자를 쓴다 그랬죠, 이게. 근데 요, 요 글자는 말씀으로, 이제 말씀으로 하는 거니까 어디에 쓰느냐면 비결서, 이제. 그 다음에 경몽 요결같이 요결, 중요한 걸 갖다가 중요한 걸 터놓는다 할 적에 주로 깨달음, 말씀을 통해서 무언가 깨달음에 이를 때, 이르게 하는 것, 그때는 말씀 언변에 터놓을 결자를 쓴 그런 결자를 쓴 거고, 깨끗하게 할 때는 요 삼십 변에 쾌자가 붙은 결자를 쓴 거고, 이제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구자들은 그 구미라고 있어요. 만미자죠, 이게 만미. 입으로 이제 맛을 보는 거죠, 이게 지금. 그 구미가 땡긴다. 음식 맛이 있다, 없다. 이제 그 얘기를 말하는 거죠. 그 미자는 이제 만미, 맛을 가리킨다고 하는데, 요거는 입구자, 입구자에다 아닐 미자를 이렇게 붙여놨죠. 그럼 입하고 아니다, 부정하는 건데, 이걸 이렇게 붙여놓은 게 왜 맛이라는 의미가 됐느냐. 그것도 좀 잘 이해하기가 어렵죠, 이게. 자, 아닐 미자로 하는 거는 이게 나무 목에다가 하나를 이렇게 더했죠, 이게. 이건 본래 나무 끝에 있는 거, 여기, 여기 이제 뿌리를 말하는 거고, 이게 땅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나무 줄기 이렇게 가면서 위에 이렇게 붙은 거죠. 그러니까 땅에서 올라오면서 이제 끝에 붙은 이제 그런 나무까지를 말한 거죠, 이게 지금. 나무 끝에 가느다란 작은 가지. 그러니까 잘고 희미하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아직은 다 자란 게 아니다 해서 아닐미라고 하게 되었다. 이게 사전에 나온, 오편에 나온 설명이거든요. 네. 이걸 수리학적인 면으로 본다고 하면 이게 하나, 둘, 이렇게 음양이죠. 음양을 하나로 끼워서 이렇게 여덟 팔로 나눠진 거죠. 그러니까 수리학적인 면으로 보면 세 개까지 벌어져야 돼요, 원래. 하나, 둘, 세 개를 갖다가 했을 적에 여덟 팔로 여덟 조각이 나온 법인데, 아직은 완벽하게 벌어진 거 아니다라는 얘기죠. 두 번밖에 두 번밖에 갈리질 않았어요. 이게 두 개만, 아, 두 개만 꿰버렸어요. 세 개가 아니라. 예? 그러면은 여덟 팔이 붙긴 붙었지만은 아직은 온전한 상태가 아니다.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커야 된다 해서 아직, 아직 아니다. 그런 의미가 붙게 된 게 아니냐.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거기다가 이 구자를 이렇게 붙게 하면은 이게 세 번째 갈라진 건지 두 번째 갈라진 그걸 입으로다가 맛을 보는 거죠. 이게 지금. 다 된 건지 아직 덜 된 건지 그런 맛을 본다고 해서 만미라고 한 게 된 게 아닌가. 그죠? 그렇게 이제 볼 수도 있다. 이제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미자도 많이 쓰잖아요. 뭐 좋은 맛을 보는 사람을 미식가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예. 아무튼 이게 아니란 그 의미의 이렇게 입구자 붙은 거는 삼수변이 아니 세 개를 낀 건지 두 개를 낀 건지 그런 거 갖다가 보기 위해서 맛을 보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구변, <clears throat> 구변이 있다 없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때 변자는 이제 말씀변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말씀, 입에서 말을 한다. 그러니까 입으로 하는 말하는 말솜씨를 말하죠. 이게 말하는 재주나 말솜씨를 가리킨다. 말씀변이라고 말하죠. 말씀변. 이게 가운데 말씀언이 들어가니까 말씀하고 뭔가 연관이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 또 왼편, 오른편 전부 다 매울 신자가 들어가죠. 이렇게 여기도 매울신, 여기도 매울신하고 가운데 말씀 언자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좌우에서 말씀을 갖다가 이 신자가 매울 신자거든요. 맛을 보는 거죠. 이것도 매울 신, 원래 이 신자는 왜 나왔느냐면은 문신을 새기는 모습이잖아요. 이게 옛날에 종이나 노예 이런 사람들이 도망가지 못하게끔 몸에다가 문신을 새겨놨어요. 그 문신을 새기는 도구를 그린 게 이 매우신자예요. 그러니까 문신을 새긴다고 하는 것 자체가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맛으로 치면 매운맛이다 해서, 해서 이제 매우신이라고 해, 매우신이라고 했는데, 그만큼 또 뭐냐면 말끔한 거죠. 문신을 새겨놓으면은 도망갈 수가 없어. 도망가도 금방 찾고. 그래서 요, 요 신자는 뭐냐면 맵다는, 매우, 매울 맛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모든 걸 말끔하게 한다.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좌우에서 모든 걸 확실하게 드러나게 한다. 판단한다. 말끔하게 한다. 그걸 그래서 어, 판단할 판자로, 판단할 판자로도 연관되는데 여기서는 뭐냐면은 말씀으로 다 모든 걸 말끔하게 한다. 그래서 말씀변이라고 하게 된 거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말씀으로다가 가운데는 말씀으로 무언가 이렇게 문신을 새기듯이 정확하게 한다. 그 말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말씀원이 딱 빠져버리면은 매우신자 두 개만 남는데 요걸 요렇게 따질 변이라고 해요. 요 글자 자체가 변이야, 요게. 따질 변. 이거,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 이제 따지는데, 말씀으로 따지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거는 죄인을 도망가지 못하게 문신을 새긴 모습 기계다. 그래서 두 사람의 죄인이 둘이 서로 따지면서 다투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게 따질, 따질 변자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기다가 말씀원을 집어넣으니까 말씀으로 다니 따지는 거죠. 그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구비. 그 옛날 사람들이 뭐 이제 말을 그 글로 다 남기고 이제 그걸 구비문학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 구비하고 구비란 문자를 이렇게 쓰죠. 이게. 요 비자는 비석 비자잖아요, 원래. 비석이. 잎하고 비석. 잎하고 비석. 어울릴 것, 일 것 같지가 않은데, 입으로 이렇게 새겨, 전에 내려온 것 갖다가 비석에다 새겨 놓은 거죠, 이게 지금. 그래서 사람은 그 몇십 년 살다 보면은 사라지지만은 그걸 갖다가 비석에다 새겨두면은 오랫동안 가, 가잖아요. 그래서 오래, 오래도록 전해지도록 하는, 오랫동안 전해지게 하는 그런 말, 그걸 갖다가 새겨놓은 걸 그 구비라고 하더라.